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엑지티비 엑지입니다. 시체불덩이 네크로맨서 가이드 일 탄에 이은 이번 영상은 이 탄입니다. 일 탄에서는 액트 삼까지 이제 시체불덩이로 전환하기 전까지를 가이드 했습니다. 그리고 이 탄에서는 패시브 노드와 스킬젬 구성, 그리고 추천 아이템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인내 함성이 이제 너프를 먹을 확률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인내 함성을 채용하지 않은 점 꼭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은 패시브 노드입니다. 패시브 노드 같은 경우에는 주문 피해 증가 노드로 이렇게 시작을 하셔가지고 하염보행자를 타고 원소 피해 지능, 그리고 이쪽으로 해서 첫 번째 목표인 이쪽 혼백의 도움까지 가도록 합니다. 혼백의 도움 같은 경우에는 소환수의 이제 피해 증가 노드의 영향을 캐릭터도 받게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는 길에 중요한 노드로는 이제 원, 여기 있는 원소 가부화와 여기 있는 주권 정도가 있습니다. 원소 가부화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치명타 피해 배율 효과를 받기가 어렵기 때문에 원소 피해 사십 퍼센트 증폭을 얻기 위해 사용합니다.
그리고 마나 점유 감소 노드인 주권의 경우에는 링크 될수록 이제 점유 마나가 늘어나는 주문 투척의 점유를 줄이기 위해 사용합니다. 바로 찍을 필요는 없고 주문 투척을 이제 사용하면서 점유가 이제 좀 많아질 때 이제 그때 찍어주시면 좋습니다. 이후에는 이제 노드를 제가 지금부터 찍어 볼 건데요. 꼭 순서대로 따라 하실 필요는 없고 상황에 맞춰서 이제 노드를 같이 찍어 주시면 됩니다. 우선은 이제 이쪽, 이쪽 길로 해서 생명력과 여기 있는 하염의 심장 쪽으로 하염을 먼저 올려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재전령을 같이 사용할 건데 이쪽에 이제 전령 스킬 마나 점유를 감소해주는 이 노드를 같이 찍게 되면 시체불덩이를 육 링크하고 이제 주문투척 삼 링크 그리고 재전령까지 키더라도 마나 점유가 부족하지 않은 상태가 됩니다. 거기에다가 방패를 끼시게 되면 여기 있는 비전수호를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 소환수 피해가 오르는 망자, 그리고 생명력, 민첩이 이제 좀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쪽에 민첩을 또 땡겨주시면 좋고요. 민첩이 부족하면은 이쪽에 왕노드 민첩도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원소 피해가 상당히 많이 증가하는 신성한 심판, 이 jewel 슬롯도 다 열어줄 건데 jewel 슬롯 같은 경우에는 쓸만한 jewel이 생기면 그때 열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생명력 노드와 원소 피해 쪽 노드를 타서 원소 피해와 생명력, 그리고 이쪽에 있는 소환수 피해를 같이 챙겨주도록 합시다. 그 이외에는 이쪽에 하염 피해와 이쪽으로 가셔서 이쪽에 있는 하염 피해, 그리고 이쪽에 생명력도 같이 찍어주시면 됩니다. 뼈곡물과 이제 방패가 있으면은 비껴내기로 인해서 full block을 맞출 수 있기 때문에 루미의 혼합물 혹은 뼈곡물을 같이 쓸 때쯤 비껴내기를 찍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생명력, 이쪽으로 내려오셔서 역시나 민첩이 부족하기 때문에 나중에 민첩이 부족해지면은 또 여기에서 왕노드를 찍어주시고요. 이쪽으로 이제 쭉 가셔서 이쪽에 체질, 생명력을 많이 올려준 체질과 이쪽에 원소 피해를 올려주는 노드를 찍어줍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쓸만한 jewel이 생기면은 이쪽에 jewel 슬롯 하나, 둘, 셋, 여기 네 개, 그리고 여기에 마지막으로 다섯 개, 이렇게까지 하시면은 이제 민첩이 딱 요거까지 찍으시면은 대략적으로 맞게 됩니다. 이렇게까지 찍어주시면 현재 구십이 레벨로 노드가 완성이 되게 됩니다. 여기 왕노드, 그리고 이쪽에서 민첩을 최대한 당겨주시거나 혹은 여기 노드들을 전부 빼시고 아이템에서 챙겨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저는 지금 아이템 쪽에서 민첩을 챙긴 아이템이 없기 때문에 그 아이템에서 민첩을 챙기시게 되시면 이런 노드들을 또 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스타터 빌드라서 군주어를 포함시키지 않은 점 이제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은 전직 노드입니다. 전직 노드 같은 경우에는 역변 운반자, 시신의 서약, 어둠의 사령관, 그리고 희생의 여주인 순서로 찍어줍니다. 역병 운반자와 이제 시신의 서약을 제일 먼저 찍어주시고요. 그리고 이 시체불덩이 네크의 핵심 노드입니다. 이렇게 먼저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어둠의 사령관과 희생의 여주인을 찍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다음은 스킬젬입니다. 스킬젬 같은 경우에는 우선 메인인 시체불덩이인데요. 시체불덩이 같은 경우에는 주문투척과 연속주문 보조, 그리고 제어된 파괴 보조, 체온저하 보조, 효과 집중 보조 이렇게 여섯 개를 사용합니다. 링크가 이제 부족한 경우에는 그냥 밑에서부터 빼주시면 되세요. 혹은 그냥 가지고 있는 거 끼워주시면 되는데 시체불덩이와 주문투척, 연속주문 보조 이 세 개는 무조건 쓰신다 생각하시고 이 밑에서 이제 마나 점유라든지 혹은 그런 부분을 보시고 상황에 맞춰서 사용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아까 그 앞쪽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주권 노드와 전령 노드를 찍었을 때는 이 시체불덩이 육 링크와 여기 있는 주문투척, 연속주문 보조, 모독, 이 재해전령까지 키셔도 점유 마나가 이제 조금 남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로는 주문투척, 역시나 이건 주문투척과 연속주문 보조, 모독으로 해서 이제 주문투척을 썼을 때 시체불덩이가 나올 수 있는 그 시체들을 나오게 하는 그 보조입니다. 시체불덩이에 이제 데미지를 올려주는 신념의 파도와 연소보조, 그리고 바알정의의 하염입니다. 지금 무기에 트리거가 안 달려있는 무기라고 가정을 했기 때문에 신념의 파도를 직접 써주셔야 된다는 점 이제 참고해 주시고요. 바알정의의 하염은 이제 보스전에서 바알정의의 하염을 써서 주문피해 증폭을 하게 됩니다. 자, 사 링크에는 격분과 명중시 저주보조, 인화성 이렇게 이제 세 가지를 고정으로 쓰는데요. 여기에다가 연발사격 보조를 달아서 이제 써주셔도 되고, 혹은 한 칸 남는 곳에다가 뭐 바알은총이라든지 바알가속 혹은 포탈 같은 거를 같이 또 써주셔도 됩니다. 보통은 격분과 명중시 저주보조, 인화성, 그리고 연발사격 이렇게 네 가지를 보통은 연결해서 사용합니다. 다음은 불멸의 외침과 지속시간 증가 보조, 피격시 지연 보조입니다. 불멸의 외침과 피격시 지연 보조 레벨을 맞춰서 사용해 주시고요. 그 링크를 안 한 상태에서 이제 재해전령을 달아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재해전령을 이제 만약에 링크에서 달게 되면은 지속시간 증가 보조와 연결돼 가지고 재해전령의 그 마나 점유가 늘어나기 때문에 재해전령 혼자만 달 수 있도록 합니다. 이동 기제는 이제 질주, 화염질주, 위상질주 이렇게 사용하는데요. 질주 혹은 화염질주 중에서 편하신 거 쓰시면 됩니다. 화염질주, 비전쇄도 보조, 새로운 활력 보조, 위상질주를 쓰는데 이 위상질주와 화염질주, 그러니까 사용하는 이동기의 마나 소모량에 맞춰가지고 이 비전쇄도 보조가 무한정 지속될 수 있도록 이제 레벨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새로운 활력 보조 같은 경우에는 화염질주나 위상질주, 질주의 이제 쿨타임을 줄여주는 상당히 좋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사용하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기본적으로 사용하시는 스킬젬들을 알아보았는데요. 최종 목표를 해야 하는 스킬젬은 또 요 옆쪽에다가 여러분들이 한눈에 보실 수 있게 정리를 해 놓을 테니 여기 있는 표를 보시고 참고하신 후 여기 있는 스킬젬을 최종적으로 맞춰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아이템 소개입니다. 쓸만한 고유 아이템 위주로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쪽에 보시면 저는 또 all unique로 맞추었기 때문에 이 세팅을 참고하셔서 맞추셔도 되시겠습니다. 몇 가지 이제 대체할 만한 것들이 있긴 하지만 비교적 싼 값에 맞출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무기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솔라리스의 그늘입니다. 치명타로 주는 피해가 없고, 그리고 또 치명타 공격 시 주문 피해가 이백 퍼센트가 증가합니다. 원소 가보화와 상당히 잘 어울리는 마법봉이죠. 거기다 추가 카오스 피해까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성능이 괜찮은 아이템입니다. 다음은 솔라리스의 광환입니다. 예언 업그레이드 아이템으로서 초반에 구하기가 쉽지는 않지만 성능은 상당히 괜찮은 편입니다. 그래도 현재 이 빌드에 있어서는 광환보다는 그늘이 조금 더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방패입니다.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거는 체르노보그의 기둥입니다. 생명력을 상당히 많이 올려주고 주문 공격 시 하염 피해 추가도 있습니다. 그리고 시체불덩이 특성상 찾아서 패는 효과 덕분에 저 멀리 있는 적들도 쇠약화 저주에 걸려 생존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안개벽입니다. 안개벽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생존에 상당히 도움이 되는 초반에 쓰기에 상당히 좋은 방패로 유명하죠. 장갑입니다. 장갑은 고통탐구자 장갑을 사용했습니다. 치명타 확률이 이제 상당히 낮고 시신의 서약 노드와 또 잘 어울리는 장갑입니다. 현재 이 빌드와 또 괜찮게 잘 어울리는 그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죠. 신발입니다. 죽음의 자취를 사용했습니다. 준수한 생명력과 이동속도, 그리고 이제 영향을 주는 심연주월 유형 하나당 피해 십 퍼센트 증가해서 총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증가가 가능하고요. 이게 심연홈이 제가 지금 더 소개시켜드릴 세팅, 현재 이 세팅으로 하면은 총 네 개이기 때문에 심연홈 한 개짜리를 사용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갑옷입니다. 죽음의 자취를 사용할 경우 사용하는 무광의 연막입니다. 오 링크이지만 이제 육 링크 효과를 낼 수 있고 원소 관통 보조 역시 이제 상당히 잘 어울리는 보조잼입니다. 다른 육 링크 갑옷에 비해서 값이 싸고 노링크로 이제 사더라도 오 링크는 비교적으로 만들기 쉽기 때문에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심연홈은 여기에서도 역시나 한 개짜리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신발에 하나, 갑옷에 하나, 마지막으로 두 개를 채워줄 어둠에 대한 경외, 명계의 조임새입니다. 심연홈 두 개짜리이고 장착된 주월의 효과가 무려 칠십오 퍼센트나 증가하는 상당히 괜찮은 옵션을 가지고 있음으로써 여기와 이제 갑옷과 신발, 거기 무시무시한 탐색하는 살인적인 최면 거는 눈, 이렇게 종류별로 네 가지를 쓰시게 되면은 죽음의 자취로 인한 데미지 증가 사십 퍼센트, 그리고 심연주월 효과가 여기에 또 증가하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옵션을 가지고 있고 좋은 조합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항이 붙어있는 심연주월을 두 개 쓰시면 또 저항이 상당히 많이 올라서 바로 이제 풀저항을 맞출 수 있거든요. 그 부분도 꼭 참고해주세요.
목걸이는 일단 조프 회피를 추천드리는데 아무래도 초반에는 또 상당히 비싼 목걸이이기 때문에 조프 회피는 구하기가 힘들 것 같고, 희생의 심장이나 나마후티키 목걸이를 추천드립니다. 희생의 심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고통탐구자 같은 장갑과 비슷한 효과를 가지고 있고요. 희생의 심장을 쓸 경우에는 바알 스킬도 하나 정도 사용해 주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나마후티키입니다. 생명력 최대치가 오르고 또 화염 피해가 상당히 많이 증가하는 목걸이로서 이 목걸이도 상당히 쓸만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반지입니다. 반지는 나마후의 표식, 인걸불, 그리고 조련 이렇게 세 가지를 추천드리는데요. 우선 나마후의 표식부터 보자면 주문 공격 시 이제 화염 피해가 추가되고 이제 점화가 유발되는 아주 간단하면서도 그냥 싸게 싸게 구할 수 있는 반지입니다. 그리고 인걸불 지피기는 화염 피해가 증가하며 추가 점화로 인한 이제 딜 증가도 있습니다. 역시나 이제 또 싸게 구할 수 있는 반지죠. 마지막으로 조련 반지입니다. 상당히 좋은 옵션을 가졌지만 역시나 스타터로는 적합하지 않은 아이템이기 때문에 소개만 드리고 이거는 끼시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포션입니다. 루미의 혼합물을 이제 뼈곡물을 사용하시기 전에는 루미의 혼합물을 쓰셔서 full block을 맞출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리고 아찌리의 약속과 지하의 참나무를 사용해 딜, 그 모자란 보스 딜을 챙길 수 있도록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유 스킬젬입니다. 고유 스킬젬 같은 경우에 제가 추천드리는 걸로는 첫 번째로는 장대한 파장 진청록색 주월입니다. 장대한 파장은 한 곳에당 이제 똑같은 것을 세 개까지밖에 못 끼우는데 장대한 파장 하나당 원소 피해 십오 퍼센트 증가, 이거를 세 개를 끼시게 되면은 사십오 퍼센트씩 세 개가 이제 중첩되기 때문에 총 백삼십오 퍼센트의 원소 피해 증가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저는 이렇게 세 군데에다가 장대한 파장 세 개를 끼워 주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추천드릴 것은 요새 계약입니다. 소환수가 주는 피해 이제 최대 사십오 퍼센트까지 증가하는데요. 이 소환수가 주는 피해가 본체도 영향을 받기 때문에 이것을 껴주시면 피해가 상당히 많이 증가하게 됩니다. 대신에 이제 반경 내 주요 패시브 스킬이 변형되긴 하는데 이 반경 내에 이제 주요 패시브 스킬을 안 찍으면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요새 계약을 이쪽 아랫자리와 요 옆쪽에 자리에다가 해서 두 가지를 끼워서 최대 구십 퍼센트의 이제 피해 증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번 시즌에 이제 새롭게 공개된 시체보행자라는 아이템을 추천드립니다.
이번에 새로 나왔는데 사 초 이내에 시신에 소모한 경우 피해가 사십 퍼센트가 증가하는 아이템으로서 상당히 준수한 옵션을 가지고 있고, 아마 그 신규 리그 아이템이라서 상당히 많이 풀릴 거라 가격도 상당히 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발은 또 시체 보행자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영상 두 개에 걸쳐서 시체불덩이 네크로맨서 스타터 빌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BEX가 ascendancy 개편은 없다고 이제 했지만 너프는 할 거다 라고 말을 한 만큼 어떻게 너프를 먹을지 구월 십육일 패치 노트가 나와봐야 알겠지만 그건 그때 가서 피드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체불덩이를 너프할지 망령을 너프할지 혹은 둘 다 너프할지 알 순 없지만 엄청나게 큰 타격이 아니라면 사용하는 데는 큰 지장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영상 후기, 응원은 이제 댓글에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언제나 감사합니다.